상수리 나무에 이르렀다. 여러분, 굳이 왜 성경이 아브라함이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다 이렇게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을까? 이 상수리 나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엘론 메오네님입니다. 그러면 엘론 메오네님이라고 하는 상수리 나무의 뜻이 뭐냐? 엘론은 나무, 그리고 메오네님은 주술을 행하다, 점을 치다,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수리 나무 아래서 이 나무는 그냥 나무가 아니라 이 가나안 사람들이 주술을 행하고 우상을 섬기던 그 나무입니다. 가나안 땅을 들어갔을 때 이 상수리 나무 아래 이르렀다고 했을 때 그건 뭐냐? 그 땅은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미치는 나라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 땅에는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터를 잡아놓고 기득권을 유지하면서 땅에 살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겠는지, 자기는 너무 초라하고 모든 것이 낯선 한낱 이방인에 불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야, 이거 내가 잘못 온 거 아니냐? 내가 이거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덜컥 덜컥 겁이 났을 겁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라고 꾸역꾸역 가고 있는데 내 가는 걸음 앞에 상수리 나무와 가나안 사람들이 내 앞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 믿음이 흔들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수리 나무와 가나안 사람들 보고 낙심하고 두려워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또 나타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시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또 다시 약속의 말씀을 또 주시는 거예요. 두려움과 낯섦과 낙심과 그런 위치에 있을 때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용기를 하면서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 이 말은 뭡니까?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상수리 나무와 가나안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입니다. 예배가 먼저입니다. 두려움에 있는 자, 낙심된 자, 어찌할 바를 모르는 자, 소리 낼 수 없을 만큼 큰 슬픔에 있는 자, 매일매일 허무와 공허가 물밀듯이 밀려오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믿음과 이제 용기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불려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될 때에 여러분, 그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곳이 바로 안전한 곳이라고 잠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의 얽혔던 것, 막혔던 것, 무너졌던 것들이 끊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나갈 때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수리 나무와 가나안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의 자리에 나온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예배의 자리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